음, 사랑하는 우리 아들 연하상수, 새로운 과외쌤이랑 수업 잘하고 있겠지?
아, 못하겠어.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세요?
<laughs> 야, 땅두야, 근데 방금 과외쌤 왜 뛰쳐나간 거야?
배가 고파서 그런가 보지.
오, 야, 뭐 맛있는 거 혼자서 먹으러 간 거 아니야?
그런가?
상수야!
연하상수야! 너 도대체 뭘 했길래 과외쌤이 저렇게 도망을 가니?
저희는 그냥 과자 한 봉지만 먹고 수업한다 그랬는데요.
과자! 네, 저희 이거만 먹고 수업하자고 했는데 뛰쳐나갔어요. 야, 땅두야, 우리 이거 누가 더 빨리 먹나 대결하자.
그래 그래.
아.
어.
야! 아, 내가 너 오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 몽린이! 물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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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한테만 그래요, 마귀 할머!
연하상수! 넌 몇 번이나 과외쌤을 갈아치우는 거니? 아! 이번에는 아주 무서운 과외쌤으로 구해야겠어!
아, 이번 달 생활비 부족해서 큰일이네. 어디 일자리 없나? 어? 과외쌤 구합니다? 뭐야, 시급 엄청 센데? 아이들을 꽉 잡을 수 있는 무서운 선생님? 이거 완전 나잖아?
아니, 이렇게 빼빼 말라가지고 우리 연하상수 수업 가능하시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잘 가르칠게요.
그래요. 그럼 오늘 수업하는 거 보고 잘 하시면 우리 연하상수 수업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켜보고 있겠어요.
네, 어머님. 꼭 수업 잘해서 과외비 두둑히 챙겨야겠다.
<laughs> 야, 땅두 못생겼어.
내놔!
내가 다 먹을 거야.
못 내 거야, 내놔! 이러면 되지, 멍청아.
내 거야.
자자, 귀요미 친구들! 저는 새로운 과외쌤이에요.
네?
네? 과일쌤이요?
과일쌤이에요? 과일은 귤이 짱이지.
야, 아니지. 과일은 감귤이 맛있지.
이 멍청아, 귤이랑 감귤이랑 똑같은 거거든.
<laughs> 야야, 똑똑해서 좋겠다.
어, 감귤 닮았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과일쌤이 아니라 과외쌤이에요.
내 못생겨서 먹을 거야. 못생겨서 내가 먹을 거야.
자, 수업, 수업해볼까?
야, 못생겨서 먹을 거라고. 야, 나와, 멍청아.
얘들아, 수업, 수업하자!
못생겨서
수업하자! 수업해보자!
네.
아, 나 이것들이 좋은 말로 하니까 안 되겠네. 좀 무섭게 해야겠어.
가져와.
엄마! 아! 여기 봐! 여기 봐!
야, 땅두야, 그 과외쌤 표정이 왜 저런 거야?
응? 아직 십만 먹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매운 거 먹은 거 아닐까?
어?
어이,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왜 혼자 먹어요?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우리도 먹을 거 주세요.
주세요.
아, 이것들 겁을 안 먹네.
안 먹긴 뭘 안 먹어요. 먹는다고요. 먹을 거 주세요.
맞아요. 우리 안 먹은 적 없어요.
먹을 거 주세요.
우리 먹을 거 주세요. 빨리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아, 아, 나 이것들이.
달라고요. 오! 이거 맛있겠다. 팔딱팔딱. 팔딱팔딱.
<laughs> 야, 땅두야, 땅두야. 제 옆에 호랑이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오후.
팔딱팔딱.
오후.
팔딱팔딱.
오, 가일쌤, 가일쌤이 신기한 거 먼저 보여줬으니까 오늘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오징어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야, 니가 오징어지.
네가 더 대형 오징어잖아.
야, 니가 더 오징어지.
네가 오징어거든.
배나 꼽아.
야, 나 일진 과외쌤이야. 너네 내가 안 무섭니?
과외쌤 이거 보세요.
아, 내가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우리 담임쌤 박공주쌤이에요.
<laughs> 엄청 무섭죠? 우리는 저 사람 맨날 봐서 웬만한 건 무섭지도 않아요. <laughs>
아, 얘들아, 나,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네네, 박공주 쌤하고 오준일 선생님. 야, 완전 금방 싸.
어, 저것도 사람이야, 짐승이야. 아, 그만 줄까? 아니야. 생활 보려면 또 참아야지. 안 되겠어. 내가 더 무섭게 해야겠어. 얘들아.
오, 오,
아!
아, 아,
이젠 내가 좀 무섭지?
아니요, 저희 조그만 밟았어요. 저희 먹을 거 건들면 뿌쭝빠쭝 해버릴 거예요.
야, 조금만 먹자, 조금만 먹자. 야, 빨리 먹어.
나 때문에 무서운 게 아니었구나.
나도 줘, 나도 줘.
자, 얘들아, 귀요미들. 자, 오늘 공부 잘하면은 선생님이 아주 귀여운 연필을 줄게요.
Nope.
이거 안 좋아하나 보네. 그러면 아주 귀여운 필통.
아, 피터 필요 없어요. 맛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 사탕 어때? 사탕.
와, 사탕이다! 사탕도 나 준 거야.
나한테 준 거야.
내 거 말 잘 들을게요. 제가 가질게요.
먹을 걸 이렇게 환장을 해버리네.
선생님, 오늘 수업한다고 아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수업하는 걸 봤는데 아이들이 말을 정말 안 듣더군요. 내일부터는 안 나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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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저, 제가 첫날이라 미숙해서 그렇지 내일은 잘해볼게요. 제발요. 저, 저 한 번만 기회 주세요. 제발요.
아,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하는 거 보고 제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들어가세요.
이 얼굴 진짜
이 멍청아, 이
얘들아, 과외쌤 왔어요.
아니야 얼굴.
자, 수업 준비를 해볼까?
야야야, 야, 땅띠야. 야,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자, 조용히 하고.
어디로 봤자?
자, 책 피자. 얘들아, 책 피자.
아, 책 피기 싫어요.
책 피자.
우와, 젤리 피자다.
자, 우리 연하 상수도 책 피자.
우와, 진짜 피자다. 우와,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와, 대박. 우와, 이거 피자 봐, 이거 피자 봐. 우와. 야, 이 피자 봐봐. 피자. 야, 이거 피자. 제 조각을 한 번에 먹어야지. 쌍수야, 맛있어.
얘들아, 얘들아, 이제 연필 들자.
아, 야, 싫어 공부 안 할 거예요.
자, 선생님 봐봐. 자, 연필. 음,
우와, 연필을 먹는다! 우리도 연필 주세요!
연필 주세요. 연필 주세요.
연필 주세요! 야, 우리도 연필 주세요! 와, 와, 연필을 먹는다!
맛있어. 고기 같다.
얘들아, 이번에는 세계 지도로 공부해볼까? 자, 세계 지도 한번 봐봐.
우와, 젤리 세계 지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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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젤리야!
나 아프리카의 아나콘다 먹어야겠다.
우와, 태평양에 악어가 있어!
우와.
와, 태평양 악어! 악어, 악어.
아프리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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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평양 악어 어떡해.
아프리카 정갈도 있어, 정갈.
그래, 정말 먹어봐.
아프리카 정갈도 있어.
우와, 우와, 호수 젤리야, 호수 젤리.
아유, 잘한다.
어, 똥이다, 똥. 어, 똥이다, 똥, 똥, 똥. 똥이야.
와, 북극에 상어 있다.
자, 얘들아, 십 초 뒤에 세계지도 시험 볼게요.
맛있어. 와.
연하상수, 요 나라 무슨 나라지?
음, 까르보나라요.
야, 벽 잡아.
응? 에?
벽 잡아, 틀렸잖아!
아, 알겠어요.
예, 땅띠도 혼나나 보다 틀렸어. <laughs> 와! 무서워요. 오, 야, 땅띠야, 너가 맡고 있는 배가 바게트 빵이야.
어, 그래? 어, 진짜 바게트네요. 어, 맞다.
너 또 잘못하면 바게트빵으로 또 때려줄 거야.
또 때려주세요.
오, 오, 갈색. 저도 잘못했어요. 저도 좀 혼내주세요. 저도 때려주세요.
그래, 너도 그럼 좀 맞자.
빨리 때려, 빨리 때려주세요.
맞자, 맞자.
<laughs> 오, 이거 뭐야? 아, 아, 예, 수지했어.
어, 네. 와일드 수업 너무 재밌어요.
야, 너무 수업이 재밌다. <laughs> 와, 수업 좋아, 수업.
계속해주세요.
아이고 선생님, 수업을 너무 잘하시네요. 이렇게 수업을 잘하시는 분은 우리 박공주 쌤 이후로 처음이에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